안녕하세요. 작은공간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장하고 있는 꽃들을 또 여러분께 어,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바로 유석인데요. 음, 아주 꽃이 꽉 차 있죠. 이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서 보여드릴게요. 꽃 배열도 꽉 차니까 너무 좋네요. 아주 뭐 꽃이 만발해요. 이 꽃을 어, 저는 벚꽃으로 보고 있거든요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술이 다 살아있죠. 보세요. 아주 꽃송이마다 꽃술이 다 들어있어요. 이렇게 아주 이쁘게 들어있기도 힘든데 아주 송이송이마다 다 들었어요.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한번 이렇게 위에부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더 가까이. 아주 꽃이 제대로 폈죠? 모암도 아주 어느 정도 잘 가공되어서 나온 석이에요. 아주 모암도 이쁘고 이 두께도 아주 좋아요. 그러니까 사이즈에 비해서 두께까지 아주 잘 나온 석이에요.
벚꽃의 매력을 아주 제대로 볼 수 있는 그런 석이랍니다. 다음은 또 이거는 이제 가공한 꽃들이고요. 이제 자연석으로 나온 꽃들을 또 제가 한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바로 요 석인데요. 한번 물을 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연꽃들 치고는 모암도 이 정도면 잘 나왔어요. 두께도 좋고 요거 이 석도 앞뒤가 없어요. 앞뒤 없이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석이에요. 굉장히 화려하죠? 저는 이 꽃을 그 목련꽃으로 봐요. 목련꽃. 이 꽃알이 굉장히 큼직하죠. 그리고 이런데 이렇게 이런 걸 다 줄기로 보이고, 잎이나 줄기로 보이고, 이런데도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나 있죠. 여기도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자, 아주 탐스럽게 꽃송이가 아주 몽실몽실하죠. 저는 처음에 그 보여드린 석보다도 이런 꽃을 더 매력적으로 보고 있거든요. 벚꽃은 그 나름대로 이제 가공해서 이쁘게 나왔지만은 이거는 자연 속에서 자연이 빚어낸 그런 작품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또 이런 꽃들을 더 선호해요. 이쁘지 않나요? 꽃이 막 휘날리는 것 같고, 흩날린다 그러나? 흩날리는 것 같처럼 보이죠? 아니면 꽃과 꽃 사이로 먼 산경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
자, 이제 이 꽃은 꼬다리 큼직큼직하고 시원시원해요, 보기가. 그래서 마음까지도 아주 여유롭게 하는 그런 석 같아요. 바로 자연꽃들의 그런 매력을 그대로 다 어, 갖고 있는 석 같아요. 뭐 사이즈도 뭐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한 이십은 좀 넘겠네요. 이 정도 사이즈면은 어, 꽃으로서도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음. 이렇게 진열장에다 두고 가끔씩 가다 이렇게 한 번씩 물을 치면서 감상하는 석이에요. 그 나름대로 매력, 매력은 있죠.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석, 그 꽃들 오늘 그냥 두 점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. 어, 이런 꽃들 보시면서 늘 즐겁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살아가는 내내 어, 꽃처럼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석 갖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